네, 각박한 현대사회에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문화예술로 치유해주는 서울문화재단의 예술보건소 프로그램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서울문화재단 서울예술치유허브 나희영 매니저님, 그리고 아티스트 커뮤니티 클리나멘의 김현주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먼저 나희영 매니저님, 지금 이 서울예술치유허브라는 게 어떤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저희 서울예술치유허브는요, 서울문화재단이 운영하는 창작 공간입니다.
<laughs> 네. 창작 공간.
예, 그중에서 저희는 예술 치유를 메인 장르로 저희 다루는 아트센터 개념입니다.
그럼 거기서는 이제 직함직위를 매니저라고 하는 모양이죠.
예, 운영 총괄하는 저희 포지션이 매니저라는 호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나희영 매니저님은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저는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는 예술치료사 그리고 아티스트 분들이 입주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래요. 자세하게 한번 천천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럼 아티스트 커뮤니티 클리나멘의 김현주 작가님은 거기 참여하시는 어떤 그 예술 치료와 관계되어 있는 그러한 단체에 활동하시는 분인가 보죠?
아, 예.
네.
저희 단체에 대해서 잠시 이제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단체는 그러니까 영상, 설치, 조각 등을 중심으로 현장에서 작업하고 있는 작가들로 이제 구성된 단체이고요.
네. 네.
작품 활동을 매개로 하는 그 창작 활동 과정에서 동시대 다양한 삶의 형태를 살아가시는 분들과 이제 만나는 일을 매우 이제 의미 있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한 과정에서 작가와 이제 일반인들이 같이 하는 어떤 그런 창작의 과정에서 그 일반인들이 자신의 주변 세계를 새롭게 인식하고 자기 내면을 이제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제 치유해내는 어떤 그런 과정을 보면서 예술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가능, 기능, 그리고 이제 예술가의 어떤 그 역할, 이런 것들을 이제 모색해 보게 되면서 이제 이번에 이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예술을 통한 치료를 하는 거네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 예술보건소라는 건 프로그램이라고 그러시잖아요.
그렇죠. 예술 치유 허브에서 운영하고 있는
근데 일반적으로 알기에는 예술보건소? 이거 무슨 보건소하고 뭐 다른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기존 보건소에서는 그 질병을 치료했다면 예술 보건소에서는 예술을 통해서 마음을 치유하는 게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예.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들어야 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그 예술보건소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된 이유는 어떤 겁니까?
저희 서울예술치유허브가 위치해 있는 곳은 이전 성북구 보건소 자리입니다.
네.
보건소가 이전함에 따라 발생한 유휴 공간을 리모델링해서 예전에 그 장소적 특성에 착안하여 저희가 보건소에서 몸을 치료했다면 저희 아트센터에서는 몸을 치유한다는 전략에 따라 2010년부터 다양한 예술 치유 사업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분들이 그럼 주로 이용하시는 건가요?
예술 활동에 관심 있는 일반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그래요?
예, 특히 그 일상적인 스트레스나 심리적인 힘든 부분을 예술 창작 활동을 통해서 치유받거나 해소하고자 하는 시민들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예술 창작 프로그램이라든가 자기가 창작 사업에 관여하다 보면은 그동안에 쌓였던 여러 가지의 마음의 병, <laughs> 스트레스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치유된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오늘 소개할 저희 예술보건소 프로그램 그리고 하반기에 진행할 예술마음 치유 프로그램은 정기적 프로그램 말고 저희가 갤러리 그리고 주민 창작실, 밴드실, 공방 같은 다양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상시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예, 주민 창작실 같은 경우에는 시민들이 여러 가지 예술 창작 활동을 하고 싶지만 장소가 굉장히 열악합니다.
네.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좀 생소한 단어들이라서. 예. 네.
그것들에서 제 공간에서 공간을 제공해드리면 거기에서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창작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밴드실 같은 경우에는 전문 악기가 구비되어 있어 동호회, 예, 밴드, 예, 동호회 같은 직장 동호회 분들, 학생 동아리 분들 참여하실 수 있고요.
밴드, 밴드. 그래요?
갤러리에는 치유를 근간으로 한 작업들이 상시로 전시되고 있어서 전시한 작가 그리고 관람객들이 전시를 통해서 상호 치유가 가능한 구조로 저희가 예.
그럼 갤러리를 이용하게 되면은 좀 마음의 평화도 얻고
예. 그렇죠. 작품들이 그런 성향인 거죠.
힐링도 되고 뭐 그런 거네요.
네.
그렇군요.
예.
또 다른 공간이 어떤 게 있을지 그렇죠?
그리고 목공방이 있는데, 예, 목공방.
목공, 네, 목공방.
예, 그래서 목재를 통해서 자기 치유 가능한 저희 여러 가지 다양한 작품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김현주 작가님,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그 어떤 공간을 설명해 주셨는데 프로그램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예.
네, 저희가 상반기에 실행하고자 하는 어떤 프로그램의 제목은 예술 삶과 소통의 의미술이라는 제목으로 8주, 예술 삶과 소통의 의미술이, 네네, 삶과 소통의 의미술이라는 제목으로 8주간 이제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네. 예술, 네. 아, 삶과 소통. 예, 네. 네. 네.
8주 동안 5명의 예술가들을 그냥 눈으로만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직접 체험하고 이제 참여하는 어떤 그런 형태의 워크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청년 관련 프로그램이 있다고 그러던데 그건 어떤 겁니까?
청년 관련 프로그램은 제가 이제 직접 이렇게 워크샵을 만드는 건 아니고 이 부분은 이희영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시는 게 네.
네. 네. 아, 네. 매니저님이 얘기해 주신 거군요. 예.
예, 예.
특히 저희 올해 프로젝트가 8개 정도 선정이 되었는데요.
네.
저희 프로젝트 선정 과정은 저희는 이제 예술 힐링 작업에 관심이 있는 예술 단체가 본인들이 기획하고 제안한 프로그램을 시민들이 향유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가 선정이 되면 저희가 그것들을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요.
네.
특히 올해는 청년 대상의 프로그램이 한 4개 정도, 총 8개 중에서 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Our
Our Tower, 예.
Town?
Our Tower, 그리고 스트레스 아웃.
Our Tour. 예.
예, 예, 그리고, 아니요, Our Tower. 예, 그리고 저희가, 예, 그거는 이제 청소년들이 자기들의 어떤 자존감을 찾아가는 프로그램으로서 관계 속을, 1대1 자기 개인의 관계, 그리고 가족 속에서의 관계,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관계, 그리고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정체성을 찾아가는 프로그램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거? 네. 네. 그 프로그램의 이제 의미만을 이제 우리 매니저님이 설명해 주셨는데요.
예, 서로
구체적으로 프로그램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역할극을 통해서 예, 그 마지막에는 다 같이 공연 올림으로써 자존감을 획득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역할극. 아, 이렇게 연극을 올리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요? 그 다음에 마음을 그리는 팟캐스터, 이건 어떤 거죠?
예, 그거는 취업 준비생 그리고 대학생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취업을 인하여 여러 가지 좌절된 마음 그리고 상처, 도전에 대해 지쳐있는 청소년들을 어떤 청소년들 새로운 어떤 희망을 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낙서와 수다를 동원해서 예, 서로 위안을 돕는, 예, 그러니까 팟캐스트라는 어떤 전문 제작을 하는 교육이 아니라 서로 소통과 공감을 통하는 미디어로서의 팟캐스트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낙서를 하고 그래요?
예, 낙서 수다를 이제 예, 그려서 그걸 팟캐스트에 올리는 과정인 거죠.
수다. 주로 어떤 내용들을 많이 합니까, 와서?
서로의 어떤 그 좌절된 것들에 대한 수다, 뭐 위로하고 보듬어주고 다듬어주고,
아니, 낙서하면은 생각나는 문구는 없으세요?
예, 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좀 부정적인 단어들을 서로 교환함으로써 어떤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가는 과정을 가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걸 자기 안에 품고 있던 내용을 씀으로 인해서 그게 치유가 된다?
네. 예. 치유가 되고 상대방도 공감을 하고요. 같이 거기에 대해 토론하면서 긍정적인 자아상을 발전시켜 나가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매니저님 말씀 들으니까 학문적인 백그라운드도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작가님? 네.
네, 아무래도 이제 하나, 그 1년에 이제 워크샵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 참여 대상자에 대한 어떤 리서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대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직업 혹은 연령, 그리고 뭐 이제 경제 조건 등등 이제 그분 참여 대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조건들을 바탕으로 이제 그 자세히 리서치를 이제 한 이후에 이제 1년의 워크샵들이 세분화되어 이제 기획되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아니네요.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작가님도 참여하시고 그러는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러면은 또 Stress Out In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가면은 그냥 뭐 뭐 육체적으로 뭐 스트레스 푸는 겁니까?
예.
어떤 겁니까?
예, 그 취업을 준비하느라 많이 긴장된 마음을 이 미술 활동하고 움직임으로써 좀 긴장을 해소하고 심적 여유를 가지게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미술 활동 어떤 미술 활동을 하는 겁니까?
네, 저희 미술 활동 같은 경우에는 그 긴장된 마음을 해소할 수 있는 칼라를 동원한 여러 가지 그 활동들과요.
네. 음, 음,
그리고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상대방의 감정이입을 통해서 역할극을 하는 이 동작으로 진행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예. 또 심심표류기라고 또 있던데 하여튼 상당히 흥미로운 하여튼 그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심심표류기 같은 경우에는 그 혼자에 익숙한 2030 대상, 청소년 대상으로 한 건데요.
예. 네.
그 혼자 익숙한 세대가 그 공동체 DNA를 회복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시나 소설 같은 언어 예술로서 자신의 본연의 깊숙한 마음을 언어 매체로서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서 공동체 회복에 궁극적으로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 저 김현주 작가님이 구상하신 프로그램 워크샵이라고 하셨나요, 아까?
네네.
아까 프로그램 개략적인 것만 소개해 주신 것 같은데요.
아, 네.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예.
그러니까 그 8주간 5명의 이제 그 예술가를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아, 제가 이제 참여를 하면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보기, 듣기, 말하기, 그리고 움직이기는 이제 소통의 아주 그냥 그 기본적인 어떤 그런 그 소통의 방법이잖아요.
네.
근데 그 보기, 듣기, 말하기, 그리고 움직이기, 이러한 어떤 소통의 기본적 방법들을 좀 더 극대화시켜가지고 몸에 무뎌진 감각들을 일깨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평소에 이제 어떤 그런 소통하는 어떤 그런 방법들을 다시금 이제 예술 창작 활동을 통해서 한 번 더 이제 좀 재인식하게 하고, 그리고 소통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일상의 소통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이제 환기해냄으로써 일상의 활력을 좀 되찾고 <laughs> 활력도 되찾고 또 이제 소통의 즐거움을 얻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술가하고 만나는 거예요?
예.
만나서 뭐 대화를 하고 그러는 건가요?
이제 이 참여, 네네네.
같이 그림도 그리고 같이 음악도 뭐 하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강의 형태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술가의 어떤 그 작품을 이제 참여자들이 직접 몸으로 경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어떻게 경험합니까? 예술가의 작품을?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첫 주차에 진행하려고 하는 것이 이제 이름이라는 작업이거든요.
네. 이름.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부모님한테 이제 받은 이름이 이제 고유한 이름들이 있는데 그 자기 이름, 그러니까 이름만 갖고 작업하신 작가분들도 또 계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나의 이름이 이제 저의 이름은 김현주인데 이런 김현주라는 어떤 그런 그 이 고유 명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또 이제 또 타자의 이름을 갖다가 오늘의 감정과 기분 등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름을 지어주고 서로 주고받는 어떤 그런 활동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타에 대한 이해가 되는 겁니까?
네네네.
자아에 대한 이해도 되고, 아, 그러면서 소통과 공감이 이루어진다, 뭐 그런 겁니까?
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또 다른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습니까?
그 외에도,
네.
지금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저희 이제 그림이라고 하면은 이제 잘 이렇게 그린다라고 잘 그리는 건 정말 손으로 잘 감각하고 그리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상대방을 잘 보고 감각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잘 이해한다는 거는 바로 이제 보기에서부터 이제 비롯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상대방의 눈을 잘 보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상대방이
과장님 제 눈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네.
예. 하여튼, 예. 잘 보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어떤 그런 방법을 예술가의 어떤 독창적인 사진 찍기 방법을 활용해서 직접 체험해내는 것이죠. 뭐 예를 들면은 마르쿠스 한센이라는 어떤 독일 작가가 있는데 이 작가가 이제 까까머리의 작가예요.
네.
근데 이 작가가 이제 일반인들의 모습을 그대로 표정을 따라하고 흉내내는 것인 거죠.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제 <laughs> 제가 예를 들면 아나운서님 모습의 이제 표정을 이제 흉내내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 그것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창작해내는 어떤 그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참여자들은 아, 상대방의 감정을 내가 이제 느껴보는 것, 상대방이 되어보는 것, 이것을 통해 소통이란 무엇인가, 이런 어떤 근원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통찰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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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소통이라는 게 결국 이제 다른 사람, 타죠. 타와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좀 그 relation을 끌어나가느냐, 뭐 그런 거라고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치유의 기본적인 공감 능력을, 예.
이게 거기 가시는 분들은 아마 소통이 잘 안 되고 답답하고, 그죠? 어? 뭔가 좀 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상사하고도 좀 얘기가 잘 안 되고 말이죠. 집에서 아빠 엄마하고도 얘기도 잘 안 되고 그러면서 뭔가 좀 답답하고 이런 분들이 좀 아무래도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 신청을 많이 하시겠네요.
네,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대부분 현대인이 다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아까 청년 프로그램을 특화시켜서 하시는 것 같은데.
특히 올해 저희가 한 50% 이렇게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네. 아, 청년 프로그램이요. 아, 청년분들이 많이 오십니까?
예, 그 밖에 뭐 직장인, 예. 청년부는 특별히 많진 않지만 저희가 좀 대상층을 특화해서 원래 집중적으로 저희가 운영해보려고 하는 전략이 세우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직장인 프로그램은 어떤 겁니까?
예. 저희가 보아뱀의 코끼리라는, 예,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 예. 네.
음악, 시각, 연극 영역에서 다뤄지고 있는데요.
네.
그 내용을 잠깐 소개드리자면 소설 어린 왕자를 인용했는데요.
아, 어린 왕자요.
예, 예.
<laughs>
어린 왕자는 어른들에게 그림을 하나 보여주면서 무엇으로 보이냐고 묻습니다.
네.
그래서 어른들은 그것들을 모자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코끼리를 잡아먹은 보아뱀입니다. 네, 그래서 어른들은 자기가 보거나 그리고 알고 있는 것들이 전부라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직장생활 속 편견과 오해가 만든 상처를 예술적으로 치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20대에서 40대까지 폭넓게 구성되어서 직장인 누구나 참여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지금 이 프로그램은 지금 시행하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4월 11일부터 4월 11일, 다음 주 화요일부터 8개 프로그램이 동시에 시작되고 있습니다.
4월 11일. 아직 좀 남았네요. 아, 지금 말씀하시는 아워타워 프로그램이라든가 마음을 그리는 팟캐스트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이 4월 11일부터 시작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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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신청해도 되는 거네요?
예.
신청자분들이 어떻게 많이.
저희가 서울문화재단 홈페이지 들어가셔서요. 예, 신청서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원하는 단체에게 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네네네. 또 성인 엄마를 위한 프로그램도 있다 그러던데요. 그건 어떤?
예, 주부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네.
그리고 자녀가 있거나 출산 예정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엄마 대상으로 하는 음악 일기는 예, 주부들의 어떤 원만한 대인관계 형성을 위해서 음악을 통해서 일상적인 힐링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용감한 엄마들, 그리고 먹고 읽고 예술합시다는 <laughs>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아, 먹고
예, 읽고 예술합시다.
예술합시다. 꼭 예술이 들어가네요.
예, 예, 자녀의 소통을 위한 공감 능력, 그리고 가족을 돌보면서 누적된 피로감을 해소시켜 주는데요.
그죠? 자녀를 위한 공감 능력 프로그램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그건?
참가자들 같이 워크숍을 통해서 수다를 떨고요.
네.
그리고 그림을 그리고 함께 음악을 듣고 그것들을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전시를 통해서 모임을 활성화시켜서 궁극적으로는 새로운 사람들의 만난 소통의 장을 계속 이어지게 만들어줍니다.
아, 수다를 떨고. 아니, 자녀를 위한 공감이라면서요. 근데 같이 모인 분들은 다 어른들 아니에요?
자녀까지 동반이 되어서 자녀같이 그림책도 읽고 만들고 먹고, 예, 그렇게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같이 와서? 아, 그러니까 내 아이들도 데려가서 같이 그 프로그램에 참여한다 이거군요.
네, 예, 예,
그러면서 여러 가지 진짜 그동안에 못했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장애가 무너지고 그러겠군요.
예, 예, 해소되는 그런 느낌인 거죠. 예.
그렇군요. 이렇게 특화시켜서 분류하신 거는 왜 그러신 거예요?
예, 작가님의 조금, 예.
아, 작가님 하신 건가요? 예, 예.
<laughs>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올해 상반기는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계획이거든요. 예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은 선생님이라는 직군과 혹은 독거노인이라는 어떤 그런 대상자일 경우 당연히 그 독거노인과 혹은 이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제적 상황이나 처해진 상황 그리고 연령층이 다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워크샵 내에서 몸을 움직이거나 그리고 이제 뭔가 표현하거나 이런 세부화된 활동의 내용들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참여 대상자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조건들을 리서치한 이후에 거기에 이제 적합한 워크샵 내용들을 이제 그 작가들이 이제 만들게 되는 거죠.
네. 네.
예.
그럼 이제 지금 우리 김현주 작가님이 아티스트 커뮤니티 클리나멘 여러 개 단체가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네. 여기에는 저희는 이제 3명의 시각예술 분야에서 활동 중인 작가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어요. 저를 포함한 2명의 작가가 더 있습니다.
네. 시각예술 관련 프로그램을 이제 전문적으로 기획하시고 또 프로그램 운영하시고 그런 거네요.
네네. 네네.
우리 <clears throat> 나희영 매니저님, 지금 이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아니면 서울문화재단과 관련해서 하신 말씀 있으면 좀 마지막으로 얘기해 주시죠. 예.
저희 서울예술치유허브는요, 저희 예술보건소라는 프로그램을 시행함으로 해서 시민들이 예술치유 프로그램 통해서 개인의 일상이 회복되고 곧 그것이 사회 공동체의 회복으로 이어지는데 꼭 필요한 조력자 역할을 하고 싶고 궁극적으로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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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님 끝으로 하신 말씀 있으세요?
예술가들은 사실 치유를 목적으로 하지 않아도 그 일상 속에서 예술 작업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자기 내면에 대해서 이제 들여다보게 되고 또 이제 자기 고유의 시각을 가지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주변 세계에 대한 어떤 통찰력이라는 어떤 그런 힘을 가지게 되는데, 이러한 힘이, 예술이 가진 힘이, 그러니까 예술가만 이렇게 이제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일반인들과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다 보면은 이러한 예술이 가진 힘이 자기 내면의 어떤 치유나 그리고 삶을 변화시키게 되는 어떤 그런 원동력에 큰 에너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문화재단 서울예술치유허브 나희영 매니저님, 그리고 아티스트 커뮤니티 클리나멘의 김현주 작가 모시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